자, 천안 사는 김국진입니다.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여러 차례 보신 분들 제가 지금 한 3강째 찍고 있는데 계속 올려놓을 겁니다. 급등 유형의 차트만 보고 급등한 것을 잡아내는 방법, 차트와 거래량만 보고 세력의 그 마음이라고 할까요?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그들과 함께 수익을 내는 방법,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 이평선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평선들 뭉쳤지요. 여기는 장기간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상승란 바로 갔습니다. 여기. 근데 여기 제가 좋아하는 거 여기서 음봉 하나, 음이나 양봉 하나 하루 쉬었으면 좋았을 텐데 바로 갔습니다. 자, 다음날 저점 매수 상한가입니다. 이거 뭐 35%는 되겠네요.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이게 상한가 다음날 시초가가 음에서 출발하죠. 그러면 바로 시초가 매수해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누르지요. 눌러서 매수입니다. 5일선 안 깨지요. 여기서 눌렀다가 갔다가 이렇게 된 겁니다. 엄청나죠. 이런 차트 보면 다음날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, 정말 끝내줍니다. 상한가 닫죠. 여기 누르고, 예? 그리고 이런 상한가 팔아버려요. 상한가로 가는 거는 10개 중에 한두 개밖에 없습니다. 27%, 28%, 29.8% 이럴 때 팔아버리십시오. 거기다 걸어놔. 그래야 이제 팔리지. 이거 상한가인데 내일 또 가겠지? 이렇게 하다가 윗꼬리 달고 쭉 빠지면 수익이 반토막 납니다. 다음날 안 가면 어떡할 건데. 자, 그러니까 29.7%, 29.5%, 28%, 27% 넘으면 무조건 매도. 자, 여기서도 갑자기 이평선 뭉쳤다가 갑자기 상한가 가버렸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합니까? 이거. 이런 거 다 상한가 다음날 시초가가 음봉 출발이죠. 마이너스 출발이죠. 아침에 뺍니다. 뺐다가 빼는 거 3분봉 보고 삽니다. 3분봉 저점 보고 삽니다. 3분봉 지지가 나오죠. 삽니다. 여기서 샀다고 칩시다. 엄청난 시세가 나옵니다. 이거 거의 상한가입니다. 이거. 그러면 약 40% 먹습니다. 이거 하루에. 아침에 사서 두세 시간 만에, 이거 두세 시간밖에, 2시간도 안 걸립니다. 이거. 응?
그리고 여기서 이제 거래량 뽑았죠. 거래량 뽑았죠. 그 다음에 저점 매수입니다. 5일선 안 깨졌죠. 저점 매수. 그럼 다음날 또 이런 거. 그리고 여기서 갖다 뭐 음봉 두 개 나왔지만 거래량 크게 없을 겁니다. 그러면 저점 매수. 이거. 이런 거 따라서 급동 종목 쫓아다니다가 물리고 어쩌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자, 이런 거 보십시오. 여기 이평선들이 이평선 120일, 60일, 20일, 5일선이 뭉쳤지요. 여기. 그러면 요런 박스권에서 요게 돌파. 그 다음에 여기서 흔들었지요. 여기 저점 매수. 여기 안에서는 아무 때나 사도 됩니다. 5일선 달 때 사면 끝내주지요. 예? 이거 상한가입니다. 다음날 아침에 살짝 눌렀다 또 상한가 나옵니다. 요럴 때 사면, 응? 이런 거 보고 설명하니까 너는 지난 거 가지고 설명 못하는 누가 있겠냐 이런 말씀 하시지만, 여러분들 이거 지난 거 갖고도 한번 본인이 한번 해석을 해 보십시오. 그래서 거기에 크게 움직이다가 이런데 크게 여러 데 쫓아갔다가는 크게 당하니까 종가 그날 3분봉 저점 이렇게 하면 큰 손해가 없습니다. 그럼 5일선 깨지면 팝니다. 3분봉에서 5일선 깨지면 팝니다. 자, 요런 거 이평선 뭉쳤죠. 여기 상한가 이거 어떡합니까? 응? 다음날 시초가 매수 뭐 이런 건 쫓아가기가 어렵죠. 이거 뭐 엄청난 큰 음봉이죠. 뭐 더 떨어질 것 같지. 그렇지만 다음날 3분봉 보고 여기 저점 매수입니다. 하루에 20, 30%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고 상한가 눌렀죠. 여기. 예? 자, 이런 거 좋습니다. 이런 거. 이렇게 상한가, 갑자기 상한가 간 것들, 상한가 다음날 시초가 대응 먹을 거 많이 있는데 조심하십시오. 연습을 충분히 하십시오. 1,500만 원, 1,000만 원 잠깐 넣었다가 자기만의 어떤 스킬을, 감과 촉을 익혀야 됩니다. 이거 없이는 정말 어렵습니다. 무모하게 따라갔다면 큰일 납니다. 자, 여기서도 보십시오. 자, 정배열이죠. 양봉 조그맣게 올라가죠. 올라갔죠. 요런 차트 자신 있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요런 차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예요. 자, 박스권 돌파, 5일선 상승, 거래량 급증, 요거 다음날 음봉 저점 매수, 뭐 상한가잖아요. 이거 뭐 이틀 만에 50%입니다. 이런 거 급등했지요. 눌렀죠. 이게 여기 이평선이 뭉쳤지요. 여기는 바닥입니다.
이평선이 뭉쳤다는 얘기는 화산 폭발, 마그마가 폭발하듯이 에너지가 응집돼 있는 겁니다. 이건 주식이 여기서 꺼지겠습니까? 이런 건 폭발이라고 봐야죠. 그러면 이것만 갖다가 흔들고 그냥 끝나는 경우도 많지만, 자, 이거 급등하기 시작하면 엄청 갑니다. 한 열흘 사이에. 이런 거 따라 관심 뒀다가 위로 가면 할 수 없고, 누르면 종가, 여기 다음날 종가 매수, 여기서 흔들었으니까 여기서 매도, 여기서 뭐 사도 되고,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스킬을, 응? 첫 상한가 저가 매수, 다음 첫 상한가 다음날 저가 매수, 그 다음날 시초가 매수. 자, 첫 상한가 저가 매수, 첫 상한가 저가 매수, 예? 그 다음날 시초가 매수, 뭐 이런 거 있어요. 자, 요런 뭐 상한가 다음날 매매법입니다. 자, 요거 상한가 닫았죠? 아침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린 겁니다. 요런 것도 그냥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위에서 상승형 음봉을 준 것들은 거래량이 많건 적건 간에 이렇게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제가 종목을 최근에 조만간에 갈 종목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자요. 자, 요거 대원미디어입니다. 대원미디어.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박스권이죠. 정배열입니다. 긴 박스권을 이평선 뭉쳤죠. 121선, 61선, 21선, 5일선입니다. 자, 이평선 뭉쳤죠. 이평선 돌아서죠. 올라가죠. 여기 거래량 이빠이 뿜었죠. 음봉이죠. 이거 얼마나 내가 좋아하는 차트입니까? 요거 내일 눌러주면 더 좋고, 이거 내일 뭐 갈 것 같아요. 대원미디어. 또 이런 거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아이스크림 에듀. 이것도 여기 뭐 이평선들이 121선, 61선 역배열이긴 한데, 제가 좀 자신하는 게 여기서 강한 평상시 거래량이 10배 이상 나왔습니다. 바로는 안 갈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전고점이 이렇게 되니까 뭐 바로 크게 흔들 수도 있고. 아이스크림 에듀 한 가지만, 한 마디만 더요.
요거 뉴프렉스입니다. 자, 여기서 쭉 와가지고 이평선 뭉쳐서 급등을 했죠. 그러고 서로 거래량은 뿜었는데 이렇게 내려오면서 팔았습니까? 안 팔았죠. 그런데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면서 강한 거래량이 나왔고, 음봉, 여기 음봉입니다. 여기 거래량 없지요. 이거 냄새가 납니다. 감과 촉이 왔어요. 갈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 에듀. 자, 요거 세 종목 어떻게 가나 한번 보시고 공부가 되시고 추천이 유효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